요즘 힘든 일상 속에서 로또 당첨의 희망을 간절히 품고 계신가요? 오늘은 십이월 이십일일에 있을 천백오십일 회차 로또에서 당첨 확률이 높은 행운의 번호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로또 일 등 당첨을 희망하지만 현실은 오 등 당첨도 쉽지 않은데요. 그 이유가 로또를 구매하시는 많은 분들이 잘못된 방법으로 번호를 조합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실수로 무작위로 아무 번호나 선택하는 것입니다. 로또는 당첨 확률 팔백만 분의 일의 확률 게임으로 아무 번호나 선택해서는 절대 당첨될 수 없습니다. 기존의 당첨 통계를 분석해서 통계적으로 당첨 확률이 높은 번호를 선택해야 합니다. 실제 로또 공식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자료를 봐도 당첨이 더 잘 되는 번호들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번호를 기출번호라고 부릅니다. 또한 당첨일의 풍수와 본인의 사주학적 기운이 잘 어우러져 당첨 확률이 높은 번호가 있습니다. 길몽을 꾸고 나서 복권을 샀더니 일 등에 당첨됐다는 후기를 들어본 적 있으시죠? 풍수적으로 당첨 확률이 높은 번호와 날짜에 로또를 구매하면 당첨 확률을 훨씬 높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수로 연속된 번호만 고르는 것입니다. 실제로 일부터 육을 순서대로 구매한 분들이 매회차 만 명 이상 된다고 하는데요. 연속된 번호를 찍는 것은 거의 당첨될 확률이 없고 당첨이 된다고 하더라도 만 명이 당첨금을 나눠 가지기 때문에 당첨 금액도 매우 낮습니다. 세 번째 실수는 당첨 숫자를 고르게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낮은 숫자 또는 높은 숫자 한 곳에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로또는 일부터 사십오까지의 모든 범위의 숫자를 염두에 두고 선택해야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주에 어떤 번호를 선택해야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통계적 분석과 풍수를 기반으로 십이월 이십일일에 추첨될 천백오십일 회차 로또에서 일 등 당첨 확률이 높은 행운 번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시청 전에 댓글에 여러분의 소망을 남겨주세요. 좋은 기운이 찾아올 수 있도록 기도드리겠습니다. 여러 사람이 함께 기도하면 소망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더욱 커집니다. 또한 풍수명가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채널의 기운을 보태주세요. 여러분의 소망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훨씬 높아질 것입니다. 영상 마지막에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풍수적 방법까지 알려드리니 꼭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로또 행운 번호 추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로또 번호를 통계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당첨 횟수가 많은 번호입니다. 삼십사 번 총 당첨 횟수 이백 회, 십이 번 총 당첨 횟수 백구십오 회, 삼십삼 번 총 당첨 횟수 백구십오 회, 사십삼 번 총 당첨 횟수 백구십삼 회, 십삼 번 총 당첨 횟수 백구십이 회, 십칠 번 총 당첨 횟수 백구십일 회, 이십칠 번 총 당첨 횟수 백구십일 회, 일 번 총 당첨 횟수 백구십 회, 육 번 총 당첨 횟수 백팔십칠 회, 이십 번 총 당첨 횟수 백팔십육 회. 이 번호들은 당첨 빈도가 높았던 번호들로 향후에도 당첨 확률이 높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오 주 동안 출연하지 않은 번호 목록입니다. 일에서 십 번 구간에서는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 십 번 숫자가 아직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십일에서 이십 번 구간에서는 십이 번, 십사 번, 이십 번 숫자가 아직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이십일에서 삼십 번 구간에서는 이십삼 번, 이십구 번, 삼십 번 숫자가 아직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삼십일에서 사십 번 구간에서는 삼십일 번, 삼십삼 번, 삼십사 번 숫자가 아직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사십일에서 사십오 번 구간에서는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사십사 번 숫자가 아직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이 번호들은 오랜 기간 출연하지 않았기 때문에 곧 출연할 가능성이 높은 번호들입니다. 다음은 지금까지 분석한 통계적 데이터와 십이월 이십일일의 풍수적 의미를 조합한 번호 열 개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이 번호들은 잘 조합하시면 당첨 확률을 훨씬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번. 최근 출연하지 않은 번호로 풍수적으로 새로운 시작과 협력을 상징합니다. 이 번호는 금전적 기회를 끌어올리고 재정적 성장을 촉진할 수 있는 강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육 번. 총 백팔십칠 회 당첨된 번호로 풍수적으로 안정성과 꾸준함을 상징합니다. 금전적 흐름을 안정시키고 지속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번호로 당첨 가능성이 높습니다. 십사 번. 오랫동안 출연하지 않은 번호로 풍수적으로 균형과 재물운 상승을 의미합니다. 새로운 기회를 열고 금전적 목표를 이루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십 번. 최근 출연하지 않은 번호로 풍수적으로 번영과 성장을 상징하며 금전적 흐름을 강화하고 장기적인 성공을 기대할 수 있는 번호입니다. 이십삼 번. 최근 등장하지 않은 번호로 풍수적으로 새로운 기회와 도약을 의미합니다. 재정적 운이 상승하는 흐름을 만들어내며 중요한 결정에 유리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십구 번.
오랜 기간 출현하지 않은 번호로 풍수적으로 도전과 성공을 향한 집중력을 상징합니다. 금전적 목표를 향해 적극적으로 나아가도록 돕는 에너지를 가집니다. 삼십사 번. 총 이백 회 당첨된 빈출 번호로 풍수적으로 안정적이고 강력한 행운을 상징합니다. 이 번호는 꾸준한 재정적 성공을 이루기 위한 가장 유리한 기운을 제공합니다. 삼십팔 번. 최근 출현하지 않은 번호로 풍수적으로 강한 성취와 도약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정적 목표를 현실로 만들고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번호입니다. 사십일 번. 오랫동안 등장하지 않은 번호로 풍수적으로 보호와 안정을 상징합니다. 금전적 결정을 신중히 내리는 데 안정적인 기반을 제공하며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사십사 번. 최근 등장하지 않은 번호로 풍수적으로 확고한 성공과 결단력을 상징합니다. 중요한 재정적 기회를 잡고 이를 실행에 옮기는 데 유리한 에너지를 지닌 번호입니다. 당첨 확률이 높은 번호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번, 육 번, 십사 번, 이십 번, 이십삼 번, 이십구 번, 삼십사 번, 삼십팔 번, 사십일 번, 사십사 번. 반면 통계적으로 당첨 확률이 낮고 풍수적 의미가 좋지 않아 피해야 할 번호도 있습니다. 오 번. 최근 출현하지 않았으며 풍수적으로 정체와 혼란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이 번호는 재정적 흐름을 방해하고 금전적 기회를 놓칠 가능성을 높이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당첨운이 낮은 번호로 해석됩니다. 십팔 번. 총 당첨 횟수가 적은 번호로 풍수적으로 불안정성과 변화를 억제하는 에너지를 지닙니다. 이 번호는 재물운의 흐름을 약화시키며 당첨 가능성을 낮추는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삼십 번. 오랫동안 출현하지 않은 번호로 풍수적으로 정체된 흐름과 부족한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이 번호는 금전적 성과를 방해하고 새로운 기회를 가로막는 기운을 가지고 있어 선택을 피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삼십구 번. 최근 등장하지 않은 번호로 풍수적으로 재물운을 방해하는 정체된 기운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번호는 금전적 운을 하락시키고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는 번호로 해석됩니다. 다음으로 로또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풍수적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천백오십일 회차 추첨일은 십이월 이십일일, 음력 십일월 이십일일로 갑진년, 병자월, 기미일에 해당합니다.
이 날은 목과 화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며 재정적 결정을 신중히 내리고 장기적인 금전적 성과를 준비하기에 적합한 날입니다. 기미일은 안정감과 꾸준한 노력을 중시하며 새로운 금전적 기회를 탐색하고 실질적인 성과를 기대하기 좋은 날로 평가됩니다. 병자월은 창의적인 사고와 실행력이 돋보이는 시기로 금전적 목표를 구체적으로 점검하고 이를 실현하기에 유리한 흐름을 제공합니다. 갑진년은 성장을 위한 기틀을 다지는 시기로 금전적 안정성을 확보하고 장기적인 계획을 실행하기 좋은 기반을 제공합니다. 이 세 가지 조합은 금전적 선택과 계획을 실행하는 데 있어 매우 긍정적인 에너지를 형성하며 새로운 기회를 열기에 좋은 날로 해석됩니다. 로또 구매는 화요일과 목요일 오후 세 시부터 여섯 시 사이가 적합합니다. 이 시간대는 목의 확장성과 화의 추진력이 조화를 이루어 금전적 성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흐름을 제공합니다. 천백오십일 회차에서는 뱀띠, 닭띠, 소띠가 특히 강한 금전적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뱀띠는 날카로운 분석력과 직관을 바탕으로 금전적 결정을 내리고 새로운 기회를 잡기에 적합한 날입니다. 닭띠는 체계적인 계획과 추진력을 통해 금전적 목표를 실현하기에 유리한 흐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띠는 꾸준한 노력과 안정적인 성격을 바탕으로 장기적인 금전적 성공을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이 날과 시간대의 기운을 잘 활용해 로또를 구매하면 긍정적인 금전적 성과와 행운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풍수적으로 로또 당첨 확률을 높이기 위해 로또 용지를 금색 상자나 비단천에 싸서 보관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금색은 재물운을 끌어당기고 비단은 행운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집안에 푸른색 소품이나 유리로 된 물건을 두면 재물운이 더욱 강화됩니다. 풍수적 방법까지 더한다면 여러분의 당첨 확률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행운 번호를 잘 조합해서 로또 일 등 당첨의 행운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추천해드린 행운 번호가 높은 당첨 확률을 가진 번호이지만 실제로 당첨될지 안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꼭 당첨이 될 것이라는 간절한 믿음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매주 로또를 구매하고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풍수적 실천을 해보세요. 로또 일 등이 아니라도 어떤 방식이든 좋은 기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힘든 시기에도 여러분에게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며 힘들거나 고민되는 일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은 기운이 찾아올 수 있도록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